네, 안녕하세요. BJ 후머입니다. 오늘 한번 12지신, 바로 12지신 뱀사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큐. 안녕하세요. 뱀사입니다. 이번에도 감동 스토리 주제로 가져왔는데요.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오는 거 아니야? 일단 이 탈출맵은 메이플 스토리의 한 퀘스트를 보고 토대로 만든 탈출맵입니다. 시야 5. 시야. 이건 시야 범위여서 안 되나? 일반. 일반. 시야가 뭐야? 비디오 설정에 시야가 있나? 여기 있네. 시야 5라고, 그 다음에 그래픽 빠르게 돼 있고요. 승부 연구만 가능. 메비탈 X는 승부 없는데. 구단 배포 X 게시판 근데 그걸 끼면 렉이 걸리기 때문에 그럼 재미있게 플레이해주세요. 다소 오그라드는 대사가 상황이 있으니까 주의. 자체 부금이 있습니다. 저작권 안 걸리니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작권 걸릴까봐 방송 찍어야 되나 이러고 있었는데 안 걸린다네. 나의 직업은 탐정이다. 여러가지 일들을 조사하고 해결하는 일이다. 어느 때와 같이 나는 해결할 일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 몇 일이 지났을 때 하나의 편지가 나에게 전달되었다. 편지. 안녕하세요, 탐정님. 저는 혜인이라고 합니다. 꼭 해결하고 싶은 일이 있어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실종된 남편의 진실을 알고 싶고 그의 행방을 찾고 싶어요. 꼭 의뢰 받아주셨으면 합니다. 저희 마을은 이런 의뢰가 와 있다고 해서 그래서 이 일을 조사하고 해결하고자 마을을 찾아갔다. 여기가 마을이나봐. 도착했군. 저 마을이 그 실종사건 마을인가? 마을치고는 꽤 작아 보이는데? 어? 커 보이는데? 꽤 작은 건가? 우선 마을 사람들에게 정보를 얻어보자. 툴을 보고 오라는데 뭔 소리야? 야, 여기 보고 오라는 거다. 지금 단서를 얻으면 진행하는 형식입니다. 단서를 모아야 다음으로 갈 수 있습니다. 모든 NPC를 눌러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실종된 연구원 1. 대화.
이건 아니고. 안녕하세요. 잠시 말 좀 여쭙고 싶은데요. 당신은 처음 보는 얼굴인데 뭐하러 이 마을에 왔지? 저는 어떤 한 의뢰를 받고 온 탐정입니다. 이 마을에 대해 아시는 게 있다면 알려주시겠어요? 알겠네. 이 마을은 오래전부터 여러 가지 연구를 진행했던 마을이네. 그리고 그 연구한 정보들을 팔아 점점 발전해갔지. 기술력이 발전하고 우리는 안드로이드라는 사람을 닮은 로봇까지 만들어 연구에 힘을 쓰게 했지. 그렇군요. 혹시 실종된 남자를 아시나요? 실종된 남자라 하면 그 대죄인을 말하는 건가? 대죄인이요? 그래, 그 녀석은 생명을 연구하는 중 우리가 일하고 연구했던 연구소가 폭발하고 우리가 그동안 모아놨던 정보들이 모두 날아갔지. 그 녀석 때문에 우리 마을 막대한 피해를 입었어. 그 폭발이 일어난 뒤 녀석은 모습을 감추었지. 우리들은 그 녀석 행동을 이해하지 못했지. 그 녀석을 함부로 입에 올리지 말게. 우리 마을 사람들은 그 녀석 싫어하는 걸 너무 증오하거든. 내가 아는 것은 이것뿐이네. 아마 촌장님은 더 자세히 알고 계실지도 모르지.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촌장님을 찾아가야겠군. 로봇인가봐. 비빅 반갑습니다. 비빅 반갑습니다. 그러면 찾아 없애버려야 돼. 비비빅빅 반갑습니다. 뭐야? <gasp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뱀사님. 아, 물론 평화로움을 안 했었네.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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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제. 아니야, 0으로 해놓자. 0. 마을 사람 3. 행복했던 마을이 불행해졌어. 혜인이, 어? 혜인이가 걘데? 살 수 있네. 여기 사야 돼? 여기 갔었고, 여기도 봐봐야겠다. 그 녀석만 아니었다면, 으. 비비빅 반갑습니다. 이게 촌장님 집인가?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있나? 까꿍. 없네. 랄랄라. 없네. 여기 있나 보다. 안녕하세요, 흉내님. 그래, 당신은 누구신지. 저는 의뢰를 받고 온 상점입니다. 실례가 안 된다면 말씀 좀 여쭙고 싶습니다. 어떤 게 궁금한가? 혹시 실종된 연구원을 하시나요? 아시나요? 근데 오타났네요. 그 일이라면 난 모르네. 어서 가게. 뭔가 숨기고 있는 것 같아. 저는 그 실종된 연구원을 조사하러 왔습니다. 아는 것이 있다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실종된 연구원 이름은 승민. 그의 집은 아마 주변에 위치해 있었지. 그리고 승민의 자주 사용했던 연구실을 수색해보게. 정말 감사합니다. 꼭 이 사건을 해결하겠습니다. 다이아 이런 건 없어? 야, 다이아 줘. 쟤랑 말해야 되는데. 집을 다 털어봐야겠다. 지하 연구실. 일단 여기 가기 전에 얘네랑 대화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대화를 지금 못해요. 아래는 막혀있고 밑에는 아무것도 없고. 일단 여긴 안 되고 여긴 털었고 여기 이 집문 어디야? 여기도 막혀있네. 저기 여기 한번 가볼게요. 저기 갔다 왔으니까 여기밖에 없어. 아, 여기도 막혀있다. 그러면 쟤랑 먼저 대화하는 게 아니라 지하연구실에 먼저 갔다 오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네. 있자. 지하연구실 갔다 올게요. 승민의 아내. 이곳이 그 연구실 사용했던 연구실인가? 자넨 누구지? 파인이다. 귀신인데? 대박. 아이 깜짝아. 뭘 그렇게 놀라나 젊은이. 당신은 이승민 연구원인가요? 아닐세. 나는 여러 연구를 하러 돌아다니는 유령일세. 아, 그렇군요. 유령이요? 그렇다네. 왜 유령 처음 보나 자네? 처음 볼 수밖에 없죠. 도깨비나 괴물 이런 거는 봤지만 유령은 처음입니다만. 그래? 그렇군. 아무튼 이곳에 무슨 볼일이 왔나? 볼일로 왔나? 아, 저는 이곳을 조사하러 왔습니다. 조사라. 그 젊은이들이 조사하는 거겠지? 이승민 연구원을 아시나요? 그 젊은이는 연구는 흥미로워 많이 찾아왔었지. 물론 그 젊은이는 내가 보이지 않았지만 말이야. 그렇군요. 그렇다면 저는 왜 그쪽 모습이 보이는 거죠? 방법이 여러 가지 벼락을 맞았거나 이상한 약을 먹었다거나 머리를 부딪혔는데 유령이 보인다거나 또 그만, 그만, 알겠습니다. 일단 중요한 건 그게 아니니까 말이죠. 아, 그렇군. 혹시 그자에 대해서 아는 게 있으신가요? 아니, 아는 거는 없다네. 하, 시간만 뺏긴 것 같군. 하지만 도와줄 순 있지. 어떻게... 나는 과거의 사념을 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네. 그 젊은이가 여기서 이상한 연구를 했는데 갑자기 안 보이더군. 과거의 사념이라면 이 장소를 기억을 볼 수 있는 거지. 그럼 잠깐 부탁드려도 될까요? 귀찮지만 그렇지도 않지만 응? 응 것까진 아느니까 그렇게 해주지. 아, 감사합니다. 그럼 간다. 파이니 연구실 바닥을 손으로 대더니 연구실 흑백으로 변하면서 나의 몸이 불투명해졌다. 다이아는 아직도 없나? 없어, 없어. 간다. 예. 아, 도착했다. 그의 아내를 본 지도 꽤 오래됐고 딸아이의 얼굴도 가물가물할 정도고 연구를 마치면 아내 혜인 얼굴을 볼 수 있을 거야. 실종된 연구원 너무 시끄럽죠? 노래는 조금. 연구원 이승민은 분명하다. 그의 아내는 혜인. 그녀를 만나면 승민에 대해 알 수 있겠지? 어떻게 나가? 어, 저기 발판이다. 얘 밟고 나가면 되나? 혜인, 여기 있다. 에메랄드, 여기요. 나이스. 반갑습니다. 의뢰한 혜인님 맞으시죠? 네, 맞아요. 누구시죠? 의뢰받고 남편분을 조사하러 온 탐정입니다.
아, 그렇군요. 잘 부탁드립니다. 남편을 꼭 찾아주세요. 네, 지금 조사 진행 중입니다. 몇 가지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남편분은 어떤 분이셨죠? 자상하고 항상 저와 딸을 생각해주는 남편이었어요. 그리고 남편이 실종되기 전에 멀리 떨어져 살았죠. 갑자기 연락이 끊기고 이상하다 싶어서 남편이 살던 이 마을을 와보니 실종된 후였어요. 이곳 촌장님은 입을 다물고 있고 마을 사람들은 남편을 죄인으로 보는 오해까지 하고 있어요. 하지만 남편은 생명 연구를 통해 많은 사람들을 돕기 원하던 사람이에요. 그가 잘못됐으면 연구를 했을 리가 없다고 말하는 혜인. 그녀의 이승민 연구원이 진짜 죄를 저질렀다 하더라도 차라리 진실을 알고 싶다고 한다. 혹시 남편분이 집이 어딘지 알 수 있을까요? 제가 알기로는 마을 밖으로 나가서 오른쪽 샛길로 가보면 나온다고 알고 있어요. 어쩌면 그에 관한 무언가가 나올지도. 여러 가지 트랩을 통과해야 그 집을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럼 조사하고 오겠습니다. 조사하고 오자. 조사, 조사. 조사는 좋아요. 조사 좋아요. 조사 좋아요. 조사 좋아요. 조사 좋아요. 조사 좋아요. 이곳에 걸린 이를 보고. 이게 트랩인가? 응. 뭐야, 이거 떨어지면 어떻게 돼? 그냥 다시 올라간 거구나. 난 또 밑에 뭐 세상방 있는 줄 알고. 아, 맞다. DI 0인데 이게 왜 달지? DI 0이었는데 왜 달는지 모르겠다. 평화로움인데도. 보자. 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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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야, 우, 아, 이, 아, 우, 아, 띠, 띠, 아. 휴, 아슬아슬했어. 뭐라 써져있지? 어서 가보자. 달려라, 달려라. 왜 계속 배고픔이 달지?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면 되겠지? GM요. 됐다. 이거는 두 번째 트랩인가? 이 밟으면 뭐 아니네. 문제 제작자 이름은 이거지. 스맵이 아닌 것은 이거? 12지신에서 어떤 동물을 받고 있나? 뱀. 마지막 문제. 지금은 풀 A 하는 <laughs> 풀 A? 하는 당신은 커플이 좋습니까? 솔로가 좋습니까? 나는 커플이 좋지. 살려줘. 커플이라 말하면 안 됐나? 사요나라. 아, 미안해, 미안해. 커플 아니야. 난 솔로가 좋아. 난 솔로가 좋다고. 난 솔로가 좋아. <laughs> 자. 전 솔로가 좋아요. 아, 이렇게 문제는 쉬운 문제는 처음이었어. 이런 문제는 쉬운 문제는 처음이야? 나 이제 도착할 때가 됐는데. 이곳인가? 폐쇄된 곳이라 그런지 으스스하네. 어, 무서워. 누구 있나요? 누구 있나요? 없다. 3. 이승민 연구원이 바라는 거. 응? 바닥에 흐트러진 책이 있다. 어디? 책 어디 있어? 안 보이는데. 이승민의 노트, 이승민의 노트. 아내가 아이를 가졌다. 병원에서 진찰하고 검사한 결과 그 아이는 나처럼 병을 가지고 태어난다고 말했다. 이 병은 아직 치료법이 없는 병으로 죽을 때까지 온몸을 바늘로 찌르는 듯한 고통을 느끼며 살고 그게 심해질 경우 사망한다고 한다. 그리고 나는 그 사망하기 직전까지 온 것 같다. 아내와 아이만 남겨둔다 생각하면 소름이 끼쳐온다. 그래서 수명을 늘리며 연구를 시작했다. 연구는 같은 가치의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는 학문. 무엇을 지불하면 긴 수명을 얻을 수 있을까? 또 이 병을 고칠 수 있을까? 어떠한 연구원에게 육체로 기계로 바꾼다면 수명을 늘릴 수 있을까? 라는 말을 물었다. 아이가 태어난다고 태어났다고 한다. 역시 예상대로 병을 가지고 태어났다고 한다. 당장 긴 수명을 얻고 병을 고칠 방법을 얻어야만 하는데 그 연구는 아직도 진척되지 않고 있다. 뒤엔 찢겨져 있다. 그렇군. 아내와 아이를 위해 연구를 했던 거구나. 맨 마지막 장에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 연구가 너무 위험해서 실행을 할 수 없다. 유명한 박사인 그를 찾아간다면 해답을 알려줄 것이다. 유명한 박사가 누구지? 다음으로. 뭐야, 똑같은 데인데? 아, 아니구나. 말의 진실. 나는 생각하고 고민을 한 결과 유명한 박사는 아니지만 그 정도 지식인 가지고 있는 파인에게 가기로 했다. 아니, 똑같은 데 아니구나. 가자. 뭐야? 아, 파인 여기 있는데? 나는 파인에게 노트를 보여주자 충격적인 사실을 듣게 된다. 이승민 연구원 노트 뒷부분 내용은 마을의 탄생을 버틴 노트 내용. 우연히 지하통로를 지나가다 어떤 연구실을 발견했다. 그곳은 놀랍게도 세계의 정보가 모두 모여있는 누군가의 연구실이었다. 그 연구자료엔 세계 정부의 금지한 연구자료도 있었다. 이 금지한 연구자료를 통해 수명을 늘려 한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어떻게 될까? 많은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을 것이다. 그렇더라도 연구에 성공한다면 파인 노트 주인 이승민 연구원이 그 연구를 강행한 걸 알자 파인 이승민 연구원의 연구로 폭발이 일어났다면 분명히 마을에 피해가 컸을 터. 폭발한 원인을 알려고 하는 사람들이 금지된 연구 자료를 사용하여 연구를 한 것을 들키게 된다면 마을 전체에 부작용이 있을 것이 분명하네. 그래서 이승민 연구원이 죄인이라는 말을 듣게 됐군요. 그래서 총장님이 이 사실을 숨기기 위해 애써온 것이다. 그 젊은이를 위해서라도 진실을 밝혀줘야 한다니 이 노트를 그의 아내에게 전해주는. 네, 네, 알겠습니다. 그의 아내의 해인 진실을 밝혀야 한다. 잔인한 진실은 담겼지만 어쩔 수 없다. 가자! 어딨어? 야, 대화, 대화.
진실이 무엇이든 당당하게 맞서야겠어요. 그녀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알 수 없다. 모든 것은 그녀가 결정할 일이다. 딸을 위한 약. 승민은 진실을 알아냈지만 그가 어디 있는지는 아직도 모른다. 그래서 파인이 이승민 연구원의 또 다른 사념 볼 수 있냐고 부탁했다. 이쪽으로 가래. 잘 있어. 잠시만요. 다음 편으로 넘어가죠. 뿅.